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 백구십오 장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입니다. 일 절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이 절 성령이여 우리 기도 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삼 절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사 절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재앙이라는 하나님 말씀 찾아 읽, 읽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구 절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랄 것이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재앙이 누구를 기다린다고요? 실족하는 자. 에스겔 칠 장 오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밀러라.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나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끝물, 말종, 그런 표현을 씁니다. 아버지, 끝물이네요. 끝물이네요. 여기 가도 끝물, 저기 가도 끝물. 고추를 몇 번 딴다고 하잖아요. 고추나무에서 첫 수확 있고 또 계속 연그니까 나중에는 이제 끝물이라고 하잖아요. 더 이상 고추가 없고 고추가 매달려서도 거기서 이제 버러지 먹은 거, 또 말라 비틀어진 거, 그렇게 또 파란 것도 아니고 빨간 것도 아닌 그런 상태 있잖아요. 그래서 끝물이라는 게 있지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 하나님한테, 아버지 끝물, 여기도 끝물이고 거둘 게 없어요. 성한 게 없어요. 여기도 끝물이고 저기도 끝물이고 그러네요. 그럼 아버지 하시는 말씀, 말종 그러십니다. 하박국 이 장 구 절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끝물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에 포도를 거둔 후 갈아, 갈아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깜부기, 제가 그 하나님께서 말씀에 있네. 깜부기, 어 이제 밥을 하얗게 했어요. 그래서 먹으려 하는데 거기다 누가 와서 깜부기를 쫙 뿌려요. 그럼 먹을까요? 못 먹어요. 버려요. 버립니다. 버립니다. 깜부기를 딱 뿌리면 버립니다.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재앙의 때입니다.
재앙의 때입니다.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깨닫지 못하고 잠자고 있고 둔하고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재앙이 임하는데 왜 근원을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저한테 알려주신 바가 있어요. 근데 본인이 그걸 깨닫지를 못해요. 그럼 재앙이 임합니다. 그런데 알지 못해요. 왜 오는지. 깜비가, 깜부기가 부러졌는데. 자, 시편 칠 편 십사 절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요 재앙을 배어 거짓을 낳았도다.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재앙에 빠진 악한 사자도 있고, 이렇게 뭘 심부름을 시켰는데 에, 제대로 못하는 거, 뭐 자기 이득 챙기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악한 그런 게 하는 사람도 있고 대신에 충성된 사람도 있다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게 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편을 보게끔 하세요. 그럼 위안을 삼고 그러지요. 시편 백육 편 삼십 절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에 무엇을 어떤 말을 하는가 살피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잠언 이십사 장 이십이 절 제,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아모스에서도 나오네요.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답이에요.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기 때문에 재앙이 임하는 거라고요. 반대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은혜와 은총을 입고 긍휼하심을 입는다고요.
잠언 이십이 장 팔 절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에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재앙도 유행을 탑니다. 잠언 육 장 십오 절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 마음이 굽었기 때문에 혀가 패역해 되어 있는 겁니다. 그의 재앙은 그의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주는 내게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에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어두울 때 퍼지는, 어두울 때 전염병이 퍼져요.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어두울 때 전염병이 퍼지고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버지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지나다가 해를 받느니라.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이건 욥기고요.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하리니라. 전도서 십일 장 이 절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저, 재앙을 내리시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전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그들이 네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욥기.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잠언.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이것도 말씀이에요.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경고를 했거든요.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심, 업신 여겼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만홀히 여기고 했거든요.
신명기 삼십일 장 십칠 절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이것도 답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계셔야 복입니다. 욥기에는 욥기 오 장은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잠언 이십사 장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시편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요, 욥기 이십일 장 욥은 이제 바른 말이 없고 자기 불만을 토한 말이 많이 있어서 욥기 이십일 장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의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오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에스겔 이 장 십 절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애가, 애곡, 재앙. 애가, 애곡, 재앙. 열왕기하 이십이 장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잠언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동승 신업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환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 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질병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각종 암과 전이 된 거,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노이로제, 치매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시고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흉터 나지 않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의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어다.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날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받았노라, 축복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정령 홀로 모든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